안녕하세요, 프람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논현동 가구거리에서도 제일 핫한 학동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미노띠 본사에서 스킴 디자인을 진행을 하고 프람디자인에서 실시 설계, 그리고 칠 개월에 걸친 공사 기간까지 마친 미노띠 서울 플래그십 스토어가 벌써 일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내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미노띠 매장은 지하 일 층, 일 층, 그리고 일 층, 이 층까지 총 네 개의 플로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삼백 평의 규모이고, 미노띠 브랜드는 어, 이탈리아의 미노띠 가문이 이끄는 이동 가구에 집중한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파랑 armchair에 굉장히 집중해 왔기 때문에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명확하고요. 그리고 제품을 보시는 분들은 timeless한 디자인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잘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timeless합니다. 어, 제가 여기서 굉장히 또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All Made in Italy여서 모든 제작 공정을 이태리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디자인한 나라에서 만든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그걸 굉장히 고집스럽게 이어가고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인테리어 진행하면서 본사에서 요청해 주셨던 부분들도 이런 가구 제작 과정하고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첫 번째로는 어, 모든 마감재를 raw material로 사용을 했습니다. 뒤에 보시는 우드 무늬목, 건식 무늬목으로 사용을 했고, 어, 계단실에 보시면은 스텐 마감, 그리고 천장부에 미러 바리솔, 그리고 하이 글로시 도장까지 이렇게 기본적인 마감재로 전체 분위기를 이제 표현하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이런 마감재들은 본사에 직접 보내서 컨펌을 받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건식 무늬목인데 실제로 보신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많이 물어보세요. 어, 아메리칸 오크 수종이고 저희가 착색을 했고요. 미노띠 칼라에 맞춰서 자연스러운 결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판재를 제가 직접 골랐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런 건축적인 매스감을 굉장히 중요시 하더라고요. 바깥에 보이는 부분하고 이 안쪽에 어, 코어라고 하죠. 엘리베이터나 계단실이 있는 이 코어 부분은 짙은 마감재의 도어 부분도 다 히든으로 처리를 하고 거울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바깥에 있는 부분은 도장으로 표현을 해서 이렇게 컨트라스트가 느껴질 수 있는 이런 스킴 디자인을 설계를 제안을 받았고, 위에 보시면은 공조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설비 라인들을 조명 등 박스 안에 다 숨겨드렸어요. 이것 또한 건축적으로 매스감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한 노력이었는데요. 박스 안에 공조 라인을 넣는 방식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 부분들도 사실 보기에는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매스가 전체 살아있는 느낌이지만 이런 공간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시공적으로 디테일적으로 많은 것들을 시도를 했으니까 한번 둘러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는 메인 소파랑 armchair들에다가 한켠에는 또 오피스 가구들도 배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메인으로 있는 이 식탁은 굉장히 기하학적으로 예쁘죠. 이거 제가 타워팰리스에 넣으려고 찜 해놓은 제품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여기 보이는 이 계단부도 저희가 디자인부터 시공까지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해서 어, 만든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현관에서부터 바로 보이는 부분이기도 하고 지하부터 이 층까지 쭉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본사에서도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한 디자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스텐 판은 일반적인 헤어라인은 아니고 어, etching이라고 해서 부식이 약간 되어 있는 스텐 판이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이지 않아서 저희가 롤제로 구매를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옆에 보이는 이 바리솔, 요것도 리듬감 있게 표현을 하려고 굉장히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어, 위치까지 선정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 handrail도 저희가 매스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튀어나오는 것보다는 안쪽으로 매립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희가 역 제안을 했고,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너무 예쁘죠. 위에 지금 조명도 달려 있거든요. 이 층도 함께 보실게요. 여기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보시면은 어, 공통적으로 사용한 뭐 무늬목이라든지 도장 칼라는 그대로 맞췄고, 위에 보시면은 이 층이 천정고가 제일 높아요. 근데 그거를 극대화하고자 거울을 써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저희가 미러 바리솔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콘센트, 스위치 이런 거는 제가 좋아하는 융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커튼도 제가 많이 사용하는 짙은 컬러의 시어지 컬러로 색을 맞췄는데 너무 분위기가 은은하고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메자닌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이고, 여기가 지금 메자닌 층하고 바로 연결된 복층 구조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천정고예요. 너무 높잖아요. 전원주택 같은 느낌도 굉장히 많이 풍기고, 어, 가구들도 사실 전원주택에도 잘 어울리는, 단독주택에도 잘 어울리는 가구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에도 어, 디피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보이는 엘이디 패널도 어, 바깥쪽에서도 어, 보일 수 있도록 위치를 잘 선정을 했고 블랙 하이 글로시 판넬로 마감을 했어요. 지금 미노띠 가구에도 하이 글로시 재질들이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인테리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지금 이 코어부에 있는 도어만 한 여덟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어딘지 아무도 못 찾으시겠죠. 보시면 여기를 거울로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도어가 필요해서 저희가 히든으로 표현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열리고 보시면은 위에는 어, 매립 스토퍼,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유리 도어이기 때문에 그 구조상 어, 나비 경첩을 사용해서 이렇게 아예 안 보이는 도어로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에도 도어가 있습니다. 모르셨죠? 보시면 얘는 전광구형 도어인데 이 전체 매스감을 흐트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어들을 다 숨겨드렸어요. 여기 둘러보시면 지금 제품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 테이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은 없는데 지금 높이가 육백육십이에요. 저희 뭐 이런 높이는 사실 많이 없잖아요. 근데 너무 편안하거든요. 이게 뭔가 커피 테이블하고 어, 다이닝 테이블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커피 테이블이 좀 불편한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게 어, 라운지 개념의 테이블인데다가 어, 높이가 굉장히 적당하게 느껴지고 낮은 타입의 armchair랑 연결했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미러솔에 있는 이런 간접등 라인에도 저희가 안에 곳곳에 공조 라인을 숨겨드려가지고 전체적인 매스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여기 다시 계단부에서 한쪽으로 꺾어지면 화장실이 있거든요. 저희가 화장실에 예쁜 대리석을 썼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도어 진짜 크죠? 저희가 매립 스토퍼랑 나비 경첩을 이용해서 진짜 단단한 도어를 만들어 드렸어요. 바깥쪽하고 맞춰서 전체 블랙으로 진행을 했는데 타일 보시면 이렇게 약간 텍스처감이 있는 타일에 위에 거울을 특이하게 이렇게 가로로만 배치를 해드렸어요. 어차피 이렇게 화장 고칠 때만 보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가방 놓으실 수 있는 이런 장하고 또 세면대까지 이렇게 같은 대리석을 써서 마감을 해드렸고요. 안쪽에도 전체 블랙으로 마감을 해서 바깥쪽이랑 통일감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잡아드렸습니다. 화장실 도어는 바깥쪽에 있는 나비 경첩이랑 다르게 위아래에서 이제 피봇이 있는 피봇 경첩을 사용을 했는데요. 어, 휙휙 날아가지 않는 무게감 있는 도어로 저희가 만들어드렸습니다. 저희가 이 계단 부분에 설계랑 시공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했는데요. 여기 mezzanine floor를 저희가 프라이빗하게 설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려오실 때도 이 거울로 되어 있는 이 공간이 되게 특별한 공간이 된 것 같아요. mezzanine floor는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키친하고 그리고 장식장까지 마련을 해드렸는데요. 여기 키친 보시면은 아까 화장실에서 썼던 이 무늬가 강한 이 대리석을 상판으로 사용을 했고, 앞에 보이는 이 마감도 거울을 사용했는데 굉장히 특별한 키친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장식장은 유리, 스텐, 도장을 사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와인을 넣을 수 있는 그런 rack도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요. 밀레 와인 셀러에 같은 도어를 적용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지하 일 층인데요. 보시면 천정고가 제일 낮아요. 높은 천정고에서도 적용했었던 미러 바리소를 적용을 했는데 어, 실제로 보면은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 그리고 마감재들도 다 같은 마감재로 적용을 해드렸고, 매립되어 있는 조명들도 보시면은 층고가 낮기 때문에 좀 조도가 낮은 걸로 세심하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슬라이딩 도어를 기준으로 안쪽에가 야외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아웃도어용 가구들인데 어, 미노띠에서도 아웃도어용 가구들이 굉장히 옛날부터 지금 출시가 되고 있거든요. 어, 이 아웃도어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벽 쪽에는 planting을 적용을 해드렸고요. 이 천장 위에 발광 면 조명을 적용을 해드렸는데 자연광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제안을 드렸고, 본사에서 직접 오셔서 보셨을 때 굉장히 만족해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오늘 미노띠 매장 전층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경하러 오시고 계세요. 가구 구경하실 때 저희 인테리어도 같이 보시면서 주거 공간에도 적용해 볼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어, 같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